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 나와요. 이 교회는 당시 로마 시대에 엄청나게 부자 교회였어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너무나 미지근하고 교만했죠. 우린 아무것도 부족한 게 없어 라고 착각했어요. 예수님은 이런 그들에게 너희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아 내 입에서 토해버릴 것 같구나 라고 강력하게 책망하셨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말씀은 주님의 이 강력한 책망 속에 담긴 놀라운 사랑을 보여줍니다. 첫째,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이 구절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사랑하면 늘 좋게만 말해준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진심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고 아픈 징계까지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식이 잘 되길 바라서 훈육하는 것처럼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렇게 방치되었다면 영원히 망했을 거예요. 주님은 그걸 막기 위해 아픈 말씀을 하신 거죠. 둘째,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책망과 징계의 목적은 우리가 넘어지거나 좌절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영적으로 미지근했던 상태에서 벗어나 다시 뜨겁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내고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라는 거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간절한 사랑의 요청인 거예요. 그러니 지금 혹시 삶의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책망처럼 느껴지는 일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을 향한 주님의 깊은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가 사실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으셨죠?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그 사랑에 감사하며 회개하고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열심을 되찾읍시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주님의 책망이 사랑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미지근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뜨겁게 해주세요. 저와 저희 가족이 주님의 징계 속에서도 겸손히 회개하고 주님께 열심을 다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